안녕하세요 여러분, 정 많은 선생님 정선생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바로 영상 시작할 거고요. 오늘의 종목은 신성 이엔지입니다. 어, 현재 신성 이엔지가 계속된 상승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저 어느 날 갑자기 급락이 나오는 건 아닌지 매도 타점 궁금하시죠? 자, 그래서 오늘은 신성 이엔지의 향후 전망과 정확한 매도 타점 살펴볼 텐데요. 자, 여러분 제가 장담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제 영상 보시면요, 향후 전망, 대응 전략, 자, 확실하게 아시고 갈 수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꼭 집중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중요 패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패턴 두 가지도 꼭 알아가세요. 자, 그럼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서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상승 포인트 체크부터 들어갈게요. 네, 첫 번째, 태양광 관련주들이 엄청난 상승세입니다. 자, 물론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대한 소식으로 인해서 상승을 보여주는 것도 있지만, 자, 이에 따른 실적이 태양주 관련주들이 모두 좋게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뭐 신성 이엔지는 물론이고요. 오씨아이 그리고 한화솔루션, 자, 태양광 사업을 하는 업체들이 재무 상황이 올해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자, 결국에 이에 따른 주가도 우상향으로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태양광 관련주, 자, 관심 있게 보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 자, 다음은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신성 이엔지의 실적입니다. 어, 최근 태양광 관련주들이 실적과 연관이 된다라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자, 실적이 좋은 태양광 관련주들이 상승세가 무섭습니다. 자, 신성 이엔지 역시 올 상반기 백삼십일억 원의 영업이익을 거두면서 흑자 전환 성공했습니다. 자, 그 중에서도 클린 환경부에서는 무려 천삼백오십육억 원, 어, 엄청난 매출로 성장을 이뤄냈고요. 태양광 모듈 역시 사백오억 원으로 전년 동비했을 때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현재 글로벌 전력 부족 사태잖아요. 현재 미국에서 인플레이션 감축법 통과가 되면서 향후 십 년간 오백육십조 원 달하는 정부 지출안이 곧 시행될 예정으로, 자, 친환경 관련 종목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태양광 사업이 주목을 받고 있는 이유는, 자, 아시다시피 글로벌 전력 부족 사태로 에너지 대부분을 러시아에 의존을 하고 있죠. 자, 유럽은 물론이고요. 최근에는 미국마저도, 자, 유럽향 천연가스 수출이 증가하면서 미국 내 전력 요금도 심상치 않은, 자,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상황이 안 좋아요. 자, 결국에는 그렇기 때문에 현재 태양광을 비롯한 신재생 에너지들이 국내와는 다르게 글로벌 시장에서 수요가 다발적으로 늘어나면서 해외 매출에 큰 수익을 얻을 수 있게 될 거고요. 자, 이렇게 실적 역시 굉장히 좋아진 겁니다. 자, 회사의 실적도 양호하고, 자, 그리고 재무 상황도 좋아지게 되면서, 태양광에 대해서는 전 세계적으로 관심이 큰 사업인 만큼 자, 수요도 지속적으로 늘어날 것입니다. 네, 이건 당연하겠죠. 어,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주가 역시 굉장히 기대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 외에도 최근에는요, 휘발성 유기화합물 제거 시스템 및 제어 방법 특허를 취득했다라는 소식도 자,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긍정적인 상승 포인트 이슈가 정말 너무나도 많아요. 자, 그리고 현재 신성 이엔지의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세력들의 매수세인데, 자, 차트 보시면 단기가 엄청 큰 상승이 현재 나와주고 있잖아요. 자, 여러분, 이런 강한 상승은 우리 개인 투자자들의 매수세로는 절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자, 이런 단기간 강한 상승이 나왔다라는 건 세력들이 개입을 했기 때문에, 어, 세력들이 핸들링 했기 때문에 이런 강한 상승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요, 현재 신성이엔지 정말 유심히 보고 있어요. 네, 심상치 않게 자, 보고 있다라는 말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렇게 세력들이 들어왔다라는 건 곧 큰 상승이 나온다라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작은 이슈 뭐 하나라도 좀 나오면 그 명분으로 쫙 끌어올립니다. 자, 그 반대로 그 명분으로 쫙 떨어뜨릴 수도 있어요. 즉 변동성이 굉장히 크고 결론적으로 매수, 매도 타점만 잘 잡아주시면 단기간 큰 돈을 벌 수 있는 종목이 바로 이 세력들이 매집해 있는 종목이다 라는 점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유틸렉스의 두 번째 중요한 포인트, 매도 시점입니다. 어, 세력들이 핸들링하는 종목들은요, 세력들이 매도를 하면요, 주가 역시 쫙 빠지게 되어 있거든요. 자, 그런데 정말 다행히도 자, 이 세력들이 매도하기 전에 시그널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은 이 시그널을 보면서 매도 시점을 잡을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 매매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이 매매 기법은요, 제가 증권사 다닐 때 사용했던 방법으로 현재 직원들이 아직까지 사용하고 있는 정말 쉽고 간단하지만 정확도가 높은 매매 기법입니다. 자, 여러분 꼭 배워가시고요. 제가 설명드리기 위해서 차트 하나 보여드릴 건데 바로 일동제약입니다. 자, 일동제약 역시나 경구용 치료제 승인이 될 것이다 라는 기대감 하나만으로 자, 세력들이 매집을 하면서 단기간 큰 상승이 나와주었던 종목이죠. 자, 이렇게 쭉쭉쭉쭉 상승이 잘 나와주다가 자, 이날이죠. 이날 당일 시초가 종가로 이탈한 모습 나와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 날이죠. 자, 이날입니다. 어, 갑작스러운 이슈가 나왔어요. 자, 바로 치료제 승인 보류라는 갑작스러운 이슈가 나오면서 급락이 쭉 하고 나왔습니다. 네, 쭉 빠졌어요. 자, 여러분 이걸 보시면서 아실 수가 있어요. 자, 이겁니다. 어, 세력들은요, 이미 일동제약 승인 보류가 나올 것을 예상을 하고 이날 나간 거죠.
나가면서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바로 당일 시초가 종가를 이탈하는 어, 이런 모습이 나와주었는데 어, 보시면요. 시가가 오만 구천삼백 원이잖아요. 종가는 오만 삼천사백 원입니다. 당일 시초가 종가로 이탈이 나오면서 자, 음봉이 나와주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은 이렇게 시초가 이탈하는 모습이 나와준다면 세력들이 나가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자, 우리 여러분들도 매도를 딱 눌러주시면 되는 겁니다. 어, 이렇게 시초가 이탈하는 모습이 나와주자마자 쫙 빠지는 모습 보실 수가 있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세력들이 핸들링을 하면서 단기간 말도 안 되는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은요, 이렇게 시초가 이탈하는 모습이 나와준다면 세력들이 매도하는구나 라고 의심을 하시면서 매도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어, 신성 이엔지도 똑같습니다. 네, 이렇게 매도 타점을 잡으시면 되는데 혹시라도 나는 이해가 안 된다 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어요. 네, 그러신 분들은 상단 전화번호로 신성이라고 종목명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자료를 잘 만들어 놨으니까요. 자료를 한번 읽어보시고, 자, 읽어보시면 머릿속에 쏙쏙 들어올 겁니다. 자, 그 외에도 매매 기법들 제가 틈틈이 설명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여러분 주식 공부하시기 좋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받아보시고요. 그래도 나는 잘 모르겠다, 어, 읽어봐도 잘 모르겠고 공부를 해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실시간으로 제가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사인 다 드릴 테니까 우리 여러분들은 카톡 확인과 문자 확인만 잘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어, 참여 방법 간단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상단 전화번호로 어, 종목명이죠. 신성이라고 보내주시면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카톡방 참여도 가능하시고 카톡방 이용이 불편하신 분들은 문자로도 받아보실 수 있으시니까요. 편하신 방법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자, 그럼 지금부터는요, 신성 이엔지 더 자세한 대응 전략과 자, 차트 분석 들어갈 거거든요. 먼저 제 계좌 잠깐 보시고 내용 이어나갈게요. 자, 여기서 잠깐 오늘 정선생은 어떤 종목 매수했는지 궁금하시죠? 살짝 보고 가실게요. 네, 저는요, 수익이 있는 날만 계좌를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네, 종목이 떨어지든 오르든 상관없이 자, 매일매일 보여드리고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믿고 보셔도 좋습니다. 네, 오늘 계좌 보시면요, 에이치엘비 사십사 퍼센트, 그리고 조광 아이엘아이 십이 퍼센트 수익 중이고요. 그리고 폴라리스 우노 같은 경우에는 지난주 금요일에 매수 들어갔어요. 네, 팔 퍼센트 수익 중입니다. 그리고 에클론 같은 경우에는 삼 거래일 만에 십칠 퍼센트 수익 중이고, 자, 그리고 피코그램 같은 경우에는 무상증자를 발표할 수도 있겠다라는 기대감으로 자, 상승이 나오고 있는 종목인데 현재 백이십이 퍼센트 수익 중이에요. 자, 이 종목은요, 제가 칠월 말일이죠. 피코그램 하루 만에 오십일 퍼센트 수익 실현하고 재차 이 차 매수 들어가서 자, 현재 백이십이 퍼센트 수익 중입니다. 너무나도 좋죠. 네, 단기간 좋은 수익 보여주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안 보이는 아이들이 있죠. 바로 셀트리온 헬스케어와 범한퓨얼셀입니다. 네, 범한퓨얼셀 같은 경우에는 이 거래일 만에 십삼 퍼센트, 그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이십삼 퍼센트 수익 실현했는데요.
어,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많이 아쉬운 감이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재차 재매수 들어갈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그 외에도 제가 최근에 정말 무상증자 관련주로 정말 좋은 수익 많이 났었잖아요. 지투파워 같은 경우에는 칠월 이십구일 일 차 수익, 네, 육십일 퍼센트 수익 실현했고, 자, 이 차 재매수 들어가면서 무려 백십칠 퍼센트 수익 실현했습니다. 어, 그 외에도 모아데이터 구십칠 퍼센트, 조광 아이엘아이 백오십팔 퍼센트, 자, 공구우먼 무려 사백사십 퍼센트 수익 실현했어요. 자, 단기간 엄청난 수익 보았습니다. 네, 무상증자 힘이 이렇게나 강하고요. 어마무시합니다. 네, 그래서 무상증자 발표한 기업들은 매수 매도 타점만 잘 잡아주시면 정말 큰 돈을 벌 수 있는 종목이다, 찬스다라고 생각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현재 그래서 피코그램 역시나 무상증자가 발표될 수도 있겠다라는 기대감으로 현재 상승 중으로 백이십이 퍼센트 수익 중입니다. 그래서 피코그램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정선생 계좌 오늘도 수익률이 정말 너무 괜찮죠? 어, 수익률이 좋다 보니까 어떻게 된 거야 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어요. 자, 여러분 제가요 증권사에서 팔 년 정도 재직을 했고요. 십 년 이상 주식을 해왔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주식에 대한 많은 노하우와 매매 기법들 많이 알고 있겠죠. 어, 증권사 아이알 담당자분들과도 친분이 많기 때문에 빠른 정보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 계좌 보신 것처럼 수익이 안 날래야 안 날 수가 없어요. 어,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건 우리 여러분들께 함께 수익을 보고 있다. 자, 매수 사인, 매도 사인 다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사인 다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우리 여러분들은 그냥 편안하게 네, 카톡 확인과 문자 확인만 잘 해주시면서 빠르게 대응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네, 정선생 카톡방 들어와 주시거나 문자로 받아보실 수 있는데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으시니까요. 자, 부담 없이 상단 전화번호로 어, 카톡이 편하시면 카톡, 자, 문자가 편하시면 문자, 아니면 궁금하신 종목명 이름을 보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고요. 많은 정보 많이 많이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네, 다시 신성이엔지 설명드릴 거고요. 앞에서는 제가 매도 타점, 자, 세력들이 물량을 던지는 시점을 알 수가 있다. 이렇게 당일 시저가 종가로 이탈하는 음봉이 나와준다면 세력들이 매도하는구나 라고 의심을 하시면서 우리 여러분들도 매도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기억나시죠? 어, 그래서 신성이엔지 역시 차트 보시면요. 이렇게 장대 양봉 이후 시초가 이탈하는 모습이 나와주니까 하락이 나왔죠. 어, 이렇게 상승 이후 시초가 이탈하니까 하락하는 모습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같은 패턴을 보이고 있고요. 어, 대신에 살짝의 오차가 있는 편이라서 자, 이런 경우에는요. 장대 양봉 이후 단기간 큰 상승이 나왔잖아요. 시초가 이탈이 나오고 난 다음에 바로 빠지지 않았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분할 매도를 하는 겁니다. 네, 이렇게 시초가 이탈이 나왔으니까 삼십 퍼센트든 오십 퍼센트든 분할 매도 들어가세요.
그리고 난 다음에 다음날, 그 다다음날 시초가 이탈하는 모습이 계속해서 이어서 나온다면 나머지 남은 물량마저도 분할 매도 하시면서 매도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도 지금 상승 흐름 나와주고 있지만 시초가 이탈하는 모습이 나와줄 수 있어요. 네, 그렇게 된다면 시초가 이탈하는 모습이 나와준다면 일단 분할 매도 하시고 다음날에 또 시초가 이탈하는 모습이 나와준다면 또 분할 매도 들어가시면 돼요. 아시겠죠, 여러분? 현재 신성 이엔지는요, 이 이십일선을 지지하면서 재차 상승이 나오고 있는 만큼, 자, 오월달 매물 소화를 마치면서 이십일선을 계속해서 지지해주면서 추가적인 상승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상승이 잘 나와주다가도 하지 않던 행동들, 자, 이렇게 시초가 이탈하는 모습이 나와준다면 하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매도 진행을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분할 매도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은 세력들의 의도를 빨리 파악을 하시면서 분할 매도를 하자. 자, 기억을 꼭 해주세요. 자, 여러분 현재 시장은 유동성 자금이 풍부하지가 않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상승 흐름이 막히는 구간이 온다면 일단 수익 실현하시고요. 어, 재차 밑에서 재매수 들어가시면서 주식수를 늘려가시는 단타매매 전략이 현명한 방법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이 굉장히 중요한 종목이고요. 그래서 나는 타점이 잘 못 잡겠다, 나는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 전화번호로 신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도움 드린다고 말씀드렸어요. 저 같은 경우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증권사에서 팔 년 정도 근무를 했고요. 십 년 이상 주식을 해왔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증권사 아이알 담당자분들과 친분이 많아요. 그래서 정확한 정보를 빠르게 받을 수가 있죠. 네, 주식은 정보 싸움입니다. 근데 누가 먼저 정확하고 빠르게 이 정보를 받아보면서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을 잡냐, 정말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제가 십 년 넘게 주식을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매매 기법들, 노하우 정말 많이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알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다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상단 전화번호로 편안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다 받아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어, 현재 주식으로 정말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잖아요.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은 정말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아서 제가 속상할 때가 너무나도 많아요. 제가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서 우리 여러분들께 많은 정보도 드리고, 이렇게 문자 주시는 분들께는 무료로 이렇게 타점도 보내드리고 정보도 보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그만 힘들어 하시고요. 혼자 고민하셔도 답이 안 나옵니다. 네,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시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상단 전화번호로 종목명이죠. 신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서 저와 함께, 네, 정선생과 함께 성공 투자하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오늘 영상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